안녕하세요. 헬로미자씨입니다. 날씨가 쌀쌀하게 추울 때는 뜨뜻한 국 생각이 나지예. 이럴 때 시장 갔더니 마침 동태가 있었습니다. 동태 한 마리를 사왔는데 조금 큰 거거든요. 큰 거들 깨끗하게 사가지고 와서 요래 토막을 내주는 걸 사와서 요 날개라든지 요 주변에 있는 거 안에 내장하고 깨끗하게 씻어줬습니다. 이렇게 씻어주고 요 동태 대가리 있지. 요거는 육수가 많이 나오니까 씻어줬거든요. 요걸 가지고 맛있는 동태찌개를 해볼게요. 무를 준비했습니다. 220g 정도 되는데 요거를 아무래도 동태찌개는 무가 좀 들어가야 맛있지. 양파 반 개 준비했습니다. 양파 반 개도 넣어줄게요. 찌개는 양파가 좀 들어가야 달달하게 맛있어요. 요거는 애호박이 한 150g 정도 돼. 요것도 넣어줄게. 찌개에 넣어놔 맛있어요. 단맛을 내주고 하니까. 대파 한 대 준비했습니다. 청양고추가 좀 들어가면 칼칼하게 맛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홍고추는 색깔용으로 좀 있으면 좋은데 그거는 없으면 생략하셔도 돼요. 굳이 안 넣어도 되니까. 이렇게 있으면 홍고추도 하나 쓰세요. 요거는 두부가 220g 정도 돼. 한 모를 사가 좀 잘라줬습니다. 요거는 두부는 큼직하게 이렇게 내줄 겁니다. 요렇게. 자, 준비 다 됐지? 맛있게 끓여볼게요. 물을 1.5리터를 넣어가지고 끓이고 있었거든요. 지금 팔팔 끓고 있습니다. 육수 하나를 두 개를 넣어줄게요. 다시를 뺄 필요도 없고 저거 여가 간단하게 합니다. 그리고 물을 넣어줍니다. 일단 물이 팔팔 끓고 있는 상태잖아요. 이 생선을 넣어줍니다. 생선을 팔팔 끓을 때 넣어줘야 생선살이 부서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끓을 때 생선도 넣어줍니다. 이제 이것도 넣어주고 살짝 넣어줍니다. 동태 씻을 때 깨끗하게 씻어줘야 되지, 안 그러면 비린내가 날 수 있거든요. 피물 같은 거 완전히 제거해줘야 됩니다. 넣어줬잖아요. 넣어준 상태에서 이제 간을 하면 돼요. 다진 마늘 한 큰술 넣어줍니다. 그리고 국간장도 2큰술 넣어줄게요. 참치액도 2큰술 넣어줍니다. 맛술도 2큰술 넣어줄게요. 요렇게 해서 팔팔 끓여줍니다. 끓이는 과정에서 비린내가 날아가게 뚜껑을 열고 팔팔 끓여줍니다. 10분을 끓여줬습니다. 이제는 요 위에 떠오르는 거품을 살짝 건져낼게요. 이제 요 간도 한번 볼게요. 간도.
간을 보니까 약간 싱거운 느낌이 있어요. 이럴 때는 숟가락에 3분의 1 정도 이렇게 정도. 자, 지금부터 고춧가루 2큰술 넣습니다. 여기서 이 동태찌개에서 고추장 좋아하시면 고추장 반 숟갈 넣어도 되는데 저는 고춧가루만 얘가 깔끔하게 하려고 하거든요. 고추장도 잘못 넣으면 텁텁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위에다가 이제 고명으로 양파도 넣어줄게요. 자, 애호박도 넣어줍니다. 애호박은 준비를 했더니 조금 많은 느낌이 있네. 그래도 다 넣어 먹지 뭐. 자, 이렇게 하시잖아요. 대파도 넣어주세요. 대파도 넣어주시고 청양고추도 위에 뿌려줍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야채가 익을 동안에 한 5분 정도 더 푹 끓이면은 맛있는 동태찌개가 완성이 되거든요. 한 5분 정도 더 푹 끓여주면 돼요. 이야, 5분 정도 끓여줬거든요. 끓이더니 또 위에 거품이 조금 더 올랐습니다. 요런 거는 건져내시고, 예. 아, 동태찌개 너무 맛있네. 예. 아우, 맛있네. 밥 한 그릇 먹으면 좋겠다. 저희 헬로우미자씨의 동태찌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시고, 예. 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도 부탁할게요. 예. 감사합니다.